여러분이 매일 걷는 거리, 그리고 살고 있는 동네의 모습은 과연 어떻게 결정되는 걸까요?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주제는 바로 도시의 얼굴, 더 나아가서 도시의 영혼까지 바꾸는 거대한 힘, 도시 재개발입니다. 자, 한번 상상해 볼까요? 여러분이 교사 임용 시험을 보는데 딱 이십 분 안에 도시의 영혼에 대해 가르치는 수업을 짜야 하는 거예요. 바로 이 시험에 여러분의 미래가 달려 있다면요? 어떠세요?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이 도전에 나서보는 겁니다. 시험 문제는 크게 세 가지예요. 도시 재개발을 설명하기 위한 핵심 단서들이죠. 자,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죠. 자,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시험관이 묻는 거죠. 아니, 멀쩡해 보이던 도시를 왜 이렇게까지 바꾸려고 하는 겁니까? 그 이유부터 한번 파헤쳐 보죠. 여러분이 딱 보여줘야 할 첫 번째 증거가 바로 이거예요. 보세요. 과거에는 그냥 텅 빈 갯벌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삐까번쩍한 도시가 됐죠. 그리고 앞으로는 또 어떻게 발전해야 할지 이 사진 한 장에 모든 게 담겨 있어요. 우리나라 송도를 생각하면 딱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이런 엄청난 변화, 이게 그냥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. 낡은 건 고치고 부족한 건 채우고 도시를 더 살기 좋게 만들려는 아주 치밀하고 의도적인 노력이 필요한데 그걸 바로 우리가 도시계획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자, 좋아요. 왜 바꿔야 하는지는 이제 알았어요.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야죠. 가장 중요한 문제, 바로 어떻게 바꿀 거냐는 겁니다. 도시를 새롭게 만드는 방법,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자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이 사는 동네가 좀 낡았어요. 그럼 뭘 할 수 있을까요? 시험관이 교과서 한 페이지를 툭 던져주면서 묻습니다. 자, 여기 도시를 되살리는 방법들이 있는데 한번 설명해 보세요. 교과서에 나온 표를 보니까 방법이 크게 세 가지네요. 첫 번째는 철거 재개발, 아예 싹 밀어버리고 새로 짓는 거죠. 두 번째는 수복 재개발, 고쳐서 다시 쓰는 거고요. 마지막은 보존 재개발, 옛 것을 그대로 지키는 방식입니다. 딱 봐도 알겠지만 이 세 가지는 시작부터 끝까지 목표도 결과도 완전히 달라요. 자, 첫 번째 방법, 철거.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죠? 가장 과감한 방법이에요. 사진에서처럼 낡은 동네를 그냥 다 밀어버리고 그 자리에 번쩍번쩍한 최신 아파트 단지를 짓는 겁니다. 뭐 장점은 확실하죠. 빠르고 깨끗하고 현대적인 집을 많이 공급할 수 있으니까요. 철거랑은 진짜 정반대 길도 있어요. 바로 보존입니다. 오래된 한옥마을이나 아니면 이 사진처럼 벽화마을 이런 곳들 있잖아요. 이런 곳은 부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역사랑 문화를 잘 지키고 가꿔서 새로운 명소로 만드는 거죠. 도시의 개성, 그 정체성을 지키는 데는 이만한 게 없어요. 그리고 이 두 가지 극단적인 방법 딱 중간에 있는 게 바로 수복이에요.
건물의 뼈대는 그대로 두는 거예요. 대신에 낡은 시설을 고치고 기능을 더 좋게 업그레이드하는 거죠. 그러니까 완전히 부수지도 않고 그렇다고 완전 그대로 두지도 않는 아주 현명한 중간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자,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. 어쩌면 이게 제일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뭐? 라는 질문이죠. 이렇게 화려한 계획들 뒤에 가려진 사람들의 이야기. 과연 이 발전의 대가는 누가 치르는 걸까요?
교과서에서는 그냥 깔끔하게 설명하고 끝나지만 현실은 이 사진 한 장이 다 말해주죠. 정말 치열한 갈등이 벌어집니다. 개발로 돈을 버는 사람들과 평생 살아온 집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한 사람들. 이 둘 사이의 갈등은 사실 피하기가 거의 불가능해요.
여기 한 주민의 목소리가 있죠. 동네는 좋아지는데 그게 우리를 위한 게 아니에요. 정말 가슴 아픈 말이죠. 발전의 과실은 다른 사람들이 다 가져가고 원래 살던 사람들은 네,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집세나 집값을 감당 못해서 결국 쫓겨나게 되는 겁니다. 우리가 이걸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부르죠.
그러니까 재개발이라는 게 결국 동전의 양면 같은 거예요. 한쪽 면에는 이렇게 반짝이는 새 건물, 경제 성장 같은 밝은 모습이 있어요. 하지만 그 동전을 뒤집어 보면 공동체가 무너지고 평생 살던 곳을 잃는 사람들의 눈물이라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, 이 발전 대체 누구를 위한 겁니까? 여기에 답하는 게 바로 이 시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시험 종료 시간도 얼마 안 남았어요. 마지막으로 어떻게 결론을 내릴까요? 그때 감독관이 마지막 지시를 내립니다. 그런데 시험관의 마지막 지시가 좀 놀라워요. 철거, 수복, 보존 중에 무엇가 정답입니까? 이걸 묻는 게 아니었어요. 이 시험은 단순히 정답을 하나 고르는 그런 시험이 아니었던 거죠. 훨씬 더 깊고 중요한 걸 묻고 있었던 겁니다.
그게 바로 공감하는 능력이에요. 개발자도 되어보고, 원래 살던 주민도 되어보고, 도시 계획가나 새로 이사온 사람의 입장에서도 생각해보는 거죠. 이런 역할극을 통해서 아, 저 사람은 저래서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서로를 이해하게 만드는 게 진짜 목표인 겁니다. 정답을 찾는 것보다 서로 다른 입장을 왜 갖게 됐는지 이해하려는 노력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.
그럼 이 활동의 핵심은 토론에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. 왜 이런 토론이 생길 수밖에 없는지 그 구조를 이해하는 거죠. 도시의 미래라는 게 거대한 퍼즐 맞추기랑 같아서 개발자, 주민, 정부 이렇게 서로 다른 모양의 조각들이 다 제자리를 찾아야 비로소 하나의 멋진 그림이 완성되는 거니까요.
결국 도시재개발이라는 문제에는 이거다 하는 정답은 없는 셈이죠. 그냥 끊임없이 대화하고 또 조율해 나가는 과정만 있을 뿐입니다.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.
여러분이 사는 도시가 변할 때 그 중요한 회의 테이블에 과연 누구의 목소리가 놓이게 될까요? 그리고 여러분의 목소리는 어디쯤에 있을까요?